투사 Games.
안녕하세요. 투사게임즈의 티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아웃리브라는 게임이에요. 들린 평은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실제로 해보니까 collector's 판인데 뭐 component도 괜찮고 그다음에 사 인 풀을 꽉 채워서 해보니까 게임이 어? 이 평이 이게 왜 그렇게 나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게임이 랜덤성이 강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갑자기 뭐 우연적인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저는 이런 부분도 계획을 좋아하고 내가 설계한 대로 게임을 해나가야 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안 맞을 수는 있는데 테마, 테마적 상황을 봤을 때는 재난, 지구가 황폐화되고 거기서 사람 생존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laughs> 무엇을 계획해 나가겠어요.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이렇게 즉발성이나 내가 계획할 수 없는 수많은 인터랙션이 오히려 더 테마에 잘 녹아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웃리브는 이 이벤트판을 보시면 총 여섯 라운드, 그래서 이 여섯 라운드 위에 이벤트 카드가 이렇게 여섯 장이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매 시작에 하나씩 오픈이 되면서 총 여섯 장이 오픈되면 끝나게 되고요. 육 라운드에 새벽, 낮, 밤 phase가 있습니다. 새벽에는 자원들이 이제 각 지역에 맞게 세팅이 되는데요. 인원수에 맞게끔 있습니다. 이, 삼, 사 풀 기준이라서 열 장씩 육, 팔, 십으로 늘어나요. 사냥터가 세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놀이공원, 그다음에 나무, 숲, 여기 광산 쪽. 이렇게 해서 이 사냥 타일이 세 개, 팀이 똑같아요. 랜덤으로 열 개를 쌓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세 페이지는 그냥 리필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타낸 이벤트가 공개가 되고 이벤트 적용이 먼저 됩니다. 근데 이 이벤트라는 게 해결하면 자신에게는 바로 위, 위에 써있는 에스피 포인트 점수를 얻고요. 해결되지 않으면 그 우리 전체 플레이어 모두가 페널티를 얻는 상황이 됩니다. 매 라운드마다요. 그래서 이득이 되는 사람은 굳이 해결하지 않아도 되고, 그것 때문에 큰 피해를 얻는 사람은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요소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낮 턴이 이제 본격적으로 액션을 하는 턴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들을 한 칸 내지 각 지역에서 왼쪽이나 오른쪽 혹은 이렇게 돌거든요. 로테이션이. 예. 여기선, 여기선 위로 못, 가지 못합니다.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화살표로 이동이 되는데 각 칸에서 한 칸 내지 두 칸, 그 자리에 머물 순 없어요. 한 칸 내지 두 칸을 무조건 이동해야 되고요. 내 말이 있는 곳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빨간색일 경우 이 지역에서 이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 이 말이 먼저 이동을 하고 나서 들어와야 되겠죠. 이 인구 component가 좀 한몫하죠. 이게 영향력이 써 있어요. 이렇게 세 마리면 삼, 삼, 그리고 네 명이면 사 라고 써 있는데 베이스는 일꾼 놓기 게임입니다. 내가 사짜리가 이렇게 이동을 했을 때 이 지역의 말 보면 숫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인원수거든요, 이게. 이렇게 돼 있을 경우 사가 들어갔을 때는 관계가 없어요. 오에게 뺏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나보다 낮은 색깔의 말이 있는 경우는 그 파란색 플레이어에게 차이만큼, 사에서 삼을 빼면 일 차이만큼 자원 아무거나 약탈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자원은 뺏는 사람이 아니고 뺏기는 사람이, 주는 사람이 마음대로 정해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말이 끝났으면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 난 이걸 이동했다라고 표시를 해놓으면 되고요. 이제 돌아가면서 하나씩 놓는데 마찬가지로 내가 있는 삼 지역에 누군가가 사짜리가 이렇게 오면 역시 무방비로 또 뺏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 뺏기기 전에 방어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총알입니다.
총알을 하나 내면은 그 차이만큼 총알을 낼 경우 약탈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뭐 자원을 하나 주나 총알을 하나 주나 이 차이 나면은 자원을 두 개 주나 총알 두 개 내나 똑같을 수 있는데요. 총알을 실상 미션으로 사용할 때도 있고, 혹은 자원이 뭐 많다고 또 좋은 건 아니거든요. 어떤 자원들은 또 라운드가 끝나면 버려야 되기 때문에 굳이 꼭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면 총알을 써서 막기보단 자원을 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 도시에는 이렇게 매 턴마다 자원을 세 개를 깝니다. 자원을 깔아서 이 지역을 갔을 경우는 도시 타일을 자신의 액션 포인트만큼, 즉 사람이, 저는 이제 빨간색이었으니까 오가 들어가면은 이 건물을 다섯 장을 오픈하거나 아니면 이 건물 옆에 있는 자원 중에 하나를 가져가거나, 하나 가져가는 게 일 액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뭐 하나 가져가고 네 장을 오픈해도 되고요. 도구는 처음에 부셔진 상태로 가져오는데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밤턴에 이 돌과 칩 두 개를 내면은 우측으로 옮겨서 나 이거 고쳤다 라고 해서 마인, 광산 이쪽 칸에 액션을 갈 경우 물을 하나 얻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구 카드도 여기서 이제 다시 보게 되면 도구 카드도 개당 일 점씩 추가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도구 카드 옆에 그림이 이렇게 맞으면, 그림이 맞으면 이것 또한 보너스 일 점이 됩니다. 안 맞는 것들은 이렇게 뭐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어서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기능들을 도구에 쓰는데, 물론 도구들은 일회성입니다. 라운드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동물을 사냥할 때도 오가 들어와서, 얘가 없다는 가정에 오가 들어와서 팔짜리를 사냥하려면 총알이 세 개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사짜리를 사냥했어요. 그러면은 하나가 남잖아요. 하나는 바로 이 마이크로칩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있을 경우에요. 자원이 제한이 돼 있습니다. 라운드마다 낮 새벽에 사 인 기준으로 열 개가 차기 때문에 누가 와서 열 개를 모두 다 가져간다면 없으니까 못 가져가겠죠. 잡았을 때 그 가장 왼쪽에 있는 수만큼의 이 고기를 얻게 됩니다. 고기. 고기를 얻게 됩니다. 진짜 고기같이 생겼죠, 이거는. 그런데 처음에는 하나인데 삼짜리를 제가 또 얻었다. 삼짜리를 또 이렇게 얻었다. 그러면 그때 두 마리를 얻게 됩니다. 고기 두 덩이. 그래서 같은 수치의 동물을 사냥할 경우 점점 수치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육도 처음에는 고기 네 개가 나오지만 다음부터는 오, 육, 칠로 늘어나게 되죠. 항구는 누군가가 먼저 들어가면 선을 가져가고요. 다음 라운드 선이고요. 그리고 내 수치만큼 오니까는 오, 통조림 세 개와 생존자 하나를 데려갈 수 있습니다. 생존자를 데려가면 그러면 여기다가 들어가야겠죠. 생존자가 만약 내 액션에 맞지 않게 생존자가 없으면 못 가져갑니다. 통조림만 가져가게 되고요. 그리고 어? 오까지밖에 없는데 어떻게 육이 있느냐 라고 하면 아이템 중에 이를 올리는 그런 아이템이 있어요. 여기 있네요. 석궁. 석궁은 cargo ship 가면 포지션 플러스 일. 그래서 오가 가면 육이 되고 삼이 가면 사가 되고 그런 효과의 아이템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플레이어가 다 마치게 되면 밤턴이 되게 되는데요. 밤이 되면은 영어로 써있긴 하지만 이제 선부터 돌아가면서 이벤트를 풀게 되는데요. 이 밑에 자원의 이벤트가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밤턴에 이 이벤트를 해결하려면 물 두 개와 고기 두 개를 내야 됩니다. 만약 뭐 선이 해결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 턴으로 돌아가는데요. 나머지 사람들이 모두 해결하지 않는 경우는 다음 라운드에 또 계속 적용이 되게 되고요. 사람 생존자 하나당 이제 자원을 내게 되는데요. 내가 여기 보호소에 있는데 보호소에 두 칸까지는, 한 칸, 두 칸까지는 물 하나를 주고요. 혹은 그 나머지 다섯 칸이 있는 경우는 물 두 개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있는 대피소에 있는 공간에 있는 이 자원들을 내야 됩니다. 물이건 통조림이건 고기건 두 개씩 또 두 개씩. 그래서 총 물 한 개와 저는 뭐 나머지 자원 네 개를 내야 되겠죠. 그렇게 못 낼 경우는 생존자가 한 명을 잃습니다. 그리고 각 라운드마다 방사능 지수를 올리게 됩니다. 이게 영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하나를 올라가게 되고요. 라운드마다 점점 올라가요. 이, 이, 이 올라가게 돼요. 만약 식량이 남아있으면 식량 한 개, 고기나 통조림을 하나를 내고 생존자를 데려올 수 있습니다. 이때 생존자가 있던 만큼 물을 내는 게 먼저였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오는 생존자들은 뭐 물을 추가로 내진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방사능을 올릴 경우 여기 있는 생존자 개수만큼 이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를 방사능을 내려야 되는데 제가 생존자 한 명이 여기 있으면 이 정화시설이라고 해서 이 한 친구가 방사능 하나를 막아주기 때문에 실상 저는 올리지 않아도 돼요. 그 뒤에 룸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룸은 이게 미완성 상태, 지으면 이게 완성 상태입니다. 파란색 일곱 개의 건물 중에 내가 짓고 싶은 것을 자원을 세 개를 냈고 건물을 지으면 되는데 자원은 바로 여기 이 톱니 모양의 자원입니다. 나무, 뭐 메탈, 마이크로칩 이 중에 세 개를 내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뒤집으면 되고요. 뭐 개수 제한 없어요. 내가 자원 있으면 다 지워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지워서 점수를 먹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점수를 먹는 개념은 건물이 완성되고 사람이 다 차 있어야 돼요. 이 구멍 슬롯 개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완성이 되지 않은 건물에는 당연하지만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장비를 고치고요. 장비가 미완성 장비를 자원을 내고 클린 쉘터, 방을 청소하는데 모든 고기는 버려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고기는 모두 버려지고 통조림은 남고 물은 두 개까지만 남긴다. 그렇게 되고 밤턴이 끝나고 다시 새벽에는 자원이 채워지고 낮에 이벤트를 까고 이 이벤트를 적용하고 또 턴 돌고 밤에 하고 그렇게 여섯 번 하면 돼요. 룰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Every event 해서 아까 이벤트 얻은 점수 더하기 방을 만들거든요. 이 자신의 턴마다 방을 개설되는데 총 일곱 개의 방을, 위에는 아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의 방을 완성 짓는데 세트 컬렉션처럼 일곱 개의 방을 완성하면 십칠 점, 뭐 한 개면 빵 점, 이렇게 방을 완성된 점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사능 수치, 바로 왼쪽에 있는 방사능 점수가 있습니다. 이게 처음엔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부터 시작을 하는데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매 라운드 계속 올라가게 돼요. 방사능이. 혹은 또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계속 올라가게 되는데 게임이 끝났을 때 그 올라간 점수가 마이너스입니다. 물론 반대로 내릴 경우는 플러스 점수도 되는데요. 어느 경우에 방사능 수치를 내릴 수 있느냐라고 하면 여기 총알을 얻는 곳, 이 지역을 가면, 아이고 또 우리 구수가 또 출연했네요. 제발. 예, 여기 군사기지에 오게 되면 군사기지에서는 총알을 얻거나 아니면 하나의 포인트를 써서 방사능 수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해초 토큰이에요. 방사능 해독성 해초 토큰을 활성화시켜서 방사능을 하나 낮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존자 한 명당 일 점, 아이템 수리한 거당 일 점, 가운데 그림이 맞은 그림 보너스 일 점에서 총 최종 점수 에스피 포인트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웃리브에 대해서 룰 설명을 좀 해봤습니다. 뭐 디테일한 룰 설명까지는 아니고 간단하게 둘러보는 정도였는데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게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 사람이 좀 맞는 사람들하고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초면에. 왜냐면 강제적으로 이게 약탈이 일어나거든요. 내가 오짜리가 들어가서 삼짜리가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세, 세 명에게 모두 다 뺐거든요. 선택권이 있는 게 아니고 모두 다 강압적으로 뺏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실어서 평화롭게 안 줘도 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서 무조건 강제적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초면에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다. 상황이 좀 난처할 수 있다. 그래서 친한 사람들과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좀 테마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잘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카드의 다양성과 아이템, 그리고 건물들이나 리더, 처음에 받는 그 카드들 이렇게 리더 카드를 받거든요. 그래서 리더마다 초반에 갖고 있는 아이템, 그리고 처음 사람을 놓는 포지션 세팅들이 달라져서 리플레이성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아직 한 이 회 풀? 테스트 풀하고 그 다음에 사 인 풀 해본 그 이 회 풀이 전부라서 막 할 때마다 뭐 전략이 완전히 막 어떻게 바뀐다 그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음, 처음 우려했던 그 평들을 봤을 때 뭐 이건 진짜 아니다, 뭐 똥게임, <laughs> 똥망게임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렇게까지 똥망게임은 아니다 라는 생각은 합니다. 오히려 한 칠 점? 칠 점대 정도의 파티 게임, 파티 약간 전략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의 협력 요소도 있기 때문에 음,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아웃리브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